자동차 급발진은 주행 중 갑작스럽게 차량이 급가속하여 속도가 줄어들지 않는 현상이에요. 만약 주행 중에 갑자기 자동차가 급발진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멘붕 상태에 빠질 텐데요. 그렇다면 자동차 급발진을 경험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오늘 함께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브레이크는 한 번에 깊게 밟기. 자동차 급발진 시 작은 힘으로 브레이크를 여러 번 밟으면 오히려 브레이크 압력이 잘 전달되지 않을 수 있어요. 따라서 가속도가 붙기 전에 브레이크 페달을 강한 힘으로 한 번에 꾹 밟으면서 재빨리 도로 구석으로 붙어주세요. 두 번째, 기어 중립으로 변속하기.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은 이후에는 기어를 중립으로 변속해주세요. 기어를 중립으로 변속하면 엔진의 회전 에너지가 변속기로 전달되는 것을 차단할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사이드 브레이크 올리기. 차의 속도가 줄어들었다면 사이드 브레이크를 활용해주세요. 단, 사이드 브레이크를 강한 힘으로 당기면 차량이 중심을 잃을 수 있으니 조금씩 당겨주시고 차가 완전히 정차했다면 시동을 반드시 꺼주세요. 지금까지 자동차 급발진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급발진 사고가 당연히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발생했다면 오늘의 대처 방법을 떠올려 큰 사고가 나지 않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